보내줘 보내줘.
별이야.
야 보내줘 찍어서.
왜 이렇게 끝에 있어?
다 오는 거 아니야? 공룡도 오는 거 아니야?
공유요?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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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야, 공룡 이러면 안 와. 얼굴 안 깐단 말이야.
기왕이면 공유도.
내가 공유도 와라. 바로 이거 심장에다 꽂고.
막백.
봐봐, 이렇게 허공 가리키고. 어, 여기 칼이 보이네.
아, 개웃겨. 들어가자마자 이거.
알지, 아는 척하는 줄 알았어.
모교 야구.
나가겠어.
이랬는데 누가 한번 똥 맞으면 존나 좋겠다. 이 슈퍼노바 같은 분 뭐야? 되게 에스엠피스럽네.
너도 해.
야, 기다려봐. 나 아이디 저거 방 이름 들- 들어간다. 아, 아, 카드 부자, 카드 부자, 아, 절대 같이 안 가.
맞아, 맞아.
나 됐다. 나 성공했어요.
피엔티 안 되다가.
근데 그 전날 여름이었던 거잖아. 그래서 그 선생님이 얘 누가 피드백하고 있는 중간에 친구잖아. 그걸 예약하고 있으니까 원장님이 진짜 뭐 하는 짓거리냐고.
우리가 아니라고.
뭐 하는 짓거리냐고.
어, 나.
나 아이패드로 했는데.
이거는 어린이들만 알겠지?
어디 아닐까?
그러면서 계속 그렇게 세계관을 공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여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구가
왜 그래?
그런 게 어딨어. 야, 정한기 쌤도 아직 쏠리 삼백 일도 아니고 쏠려서 돼요.
건이가 개처 늙은 거고.
건이 서른 살.
예약도 안 됐어, 얘가.
건이 서른 완기 서른
서른 하나 아니야?
하나,
자연스럽게.
약간 이말년 느낌 있는데? <laughs>
이말년이 그 탄원서 제출할 때
아, 맞아. 어, 그 기사 사진 봄? 기사라고 내 나름 정장 입은 거?
작업실.
그러니까. 지금 이말년 팝업하던데.
어?
이말년 팝업함 지금.
상어?
어. 팜팜 파라파라 팜팜팜.
야, 자기 시작한다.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시작하면. 제발 이 자리는. 나 시작하면 저거 음악 좀 틀으면 좋겠다. 너무 좋다. 나 지금 에스파 될 것 같아. <laughs> 갑자기
이게 안 될 거야.
이런 너 목총으로
이런 휘어잡아. 그런 다음에 백호 보거든.
샷?
야, 이거 빌려줘. 이거 눈에 진짜 띄는 색인데.
야, 그거 깃발처럼 휘날려. 샷?
안 돼. 시야 방해된다고 내 머리 잡혀. 너 스탠딩 가본 거 맞아? 확실해?
야, 똥머리야. 야, 내 앞에 시중에 똥머리가 왔어.
난 잡았어? 근데 다소리 지금 똥머리인데?
어, 그러면 안 돼.
아니야?
잘리겠다.
근데 내 앞에 있던 언니가 그거 치고, 아, 좀 나와, <laughs> 나와 이러고 지금 딱 지금.
네, 힘들다. 이십 분 만에 정상평이 사전예약
뭐지?
근데 냅다 누우면 눕혀주긴 할 듯.
아니, 여기서, 아, 아, 나올 것 같아, 똥 나올 것 같아! 이러면 다 비킴.
대박.
야, 사람들 몰려가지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마냥 이러면 앞에 또
이러면서. 제발 저 똥쪽으로 밀지 마세요. <laughs> 일렬의 똥, 일렬의 똥. 제이의 한타 차트 시작.
공간이 있었는데 왜 가지 않았던 거야? 그니까. 너 뭐야? 갑자기?
저 대박이네.
아, 원래 그냥 누워서 여기 다 밀어버리게?
저 새끼 뭐야?
저건 관종 아니야? 저건 저건 정가인이지.
저거 드론이지, 드론.
영상 찍고 있는 거 아니야, 나?
혹시 이거 무슨 행사예요?
저 잠들이요. 잠들, 그냥 잠들이 나오고.
시작하고
이 잼민이 새끼들 신나가면 일어나기만 해봐라. 가가지고 일단 와사바리 건 다음.
해나! 우린 열여덟 쌍이야. 품위를 좀 지켜. 아무리 너가 파도 여자고 자주 고등학교 출신이라 해도 품위라는 건 있잖아?
왜? 너도 찢어져?
하지 마. 하지 말라 했다.
<laughs>
내가 동영상 찍어줄게. 그냥 일 분 남았어.
꽉 짜매네.
맞아.
음, 잘했다.
그냥 건강 간다.
오, 시몬
뭐야? 당신 사진 좀 이쁘게 찍어줘봐. 오, 의자에 앉아.
와.
아, 소리도 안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얘들아, 마그마, 마그마의 엉덩이 데이지 않게 조심해.
부잣집.
애기들이랑 보면 즐겁게 해줘.
그러니까. 야, 황지영 씨 어떡해. <laughs> 장난.
야, 각별 어떻게 앉았다 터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장원자 어떡해. 어, 안돼, 엉덩이 조심하세요.
엉덩 조심!
엉덩이 조심.
엉덩 엉덩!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저분은 누구셔?
<laughs>
누구신가 저분?
오, 웅장한 부금 나와봐.
모르는 사람들이 막 들어와.
사람들 다 핸드폰 들어. 야, 너도 들어.
아, 나도 시야박이 존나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지랄.
<laughs> 개새끼야, 여리한 이지랄. 나 이지랄하고 해.
너 고개로 머리 이렇게 쥐어잡고 랄랄랄랄랄라.
이대로. 맞아.
야, 야, 소리 들어.
김수배 풍선 좀 내려달라고 해.
저기 혹시 손 내려주실 수 있나요?
김수배 풍선 좀 내려달라고 해.
저기 혹시 손을 내려주세요. 잘 안 찍혀요. 감사합니다.
스컬스컬 감사합니다. 아니, 아, 아 스컬스컬 하면 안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나, 나 진짜 수빈 때문에 정신 팔릴 거.
스컬스컬 감사합니다. 우와, 브라키오다.
이제 맞냐?
아, 네.
뭐야?
어, 브라키오다.
와, 저분은 누구셔?
그니까.
저런 머리 색깔.
나랑 비슷한데?
아, 저런 머리색 하면 이제 잡침.
아, 저기
나 김보라 쌤한테 협박당함.
나? 검색해보자?
아니, 저, 아, 이러면 미용실 가. <laughs>
다르겠지?
곧 있으면 덮게 돼.
어.
고정하는 검색해보세요.
여기는 술래잡기에서
시작할까?
엄청난
똑같은.
진짜 좋겠다.
갑자기
그니까.
진짜 좋겠다.
너는 갑자기 르세라핌 나와가지고 이제 좀.
그치, 올려줘.
이 쿠킹덤 같은 노래 뭐야?
마인크래프트야 이게.
갑자기 홍다솔 씨 나온다 해가지고 다솔이 가서 사진 찍었어. 돈가스 우동? 나니와?
야, 외국어로 소리 지르면은 막 돌아보지 않을까?
야, 에그타르트 얼마예요? 중국어로 인사 못하는데 에그타르트 얼마인지는 외국인이 말이라고 할 수 있어.
이걸 위해서. 야, 외국인 특별전형 있잖아. 외국인 척 할 수 있어. 그냥. 언제 나오노?
넌 이분들이 다 앉아야 똑같은 할까?
배웅회 해주던데.
아, 이거 내려야 되는데 안 내려.
팬미팅 때? 너 배웅회 해주는 아이들 봤겠구나, 그냥.
배웅해?
배웅회. 막 가는데 잘 가라고 막 이렇게 해주던데?
해준 아이들이 있다고?
어, 엔씨도 있지.
해줘 인형아.
해주겠지.
우리 빨리 보고 싶다.
아, 재민이 개웃겨.
해나.
습결.
그러니까 무대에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컴퓨터를 치워. 뭐라고? 무대가 훨씬 높은데. 그럴 거면 차라리 파주여고처럼 밑에 무대를 깔던가.
그니까. 그건 안 되니까 초대나.
센스 없는 점 뒤에 애기들이 있는데 그 앞에 의자를 앉혀줘.
그니까 엉덩이 view. <laughs>
너네 가방 뭐 하니? 진짜 눈물 날 때 차라리 여기 서 있는 게 나을 듯.
왜냐면 애기들 엉덩이 view 개불쌍하다. 심지어 뒤돌아 앉아.
야, 지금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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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얘들아 찍어봐.
아우! 아우! 와우! 어.
우와, 진짜 사람 움직이네.
야, 막, 아니, 막 왜, 왜 막 폰을 올리지?
사람 움직여. 야, 사람이. 오, 야, 너 잠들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잠들이 살아있다니까?
예.
야, 나 잠들 처음 봐.
마인크래프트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인크래프트 십오 주년 셀러브리티 팝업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엠씨 정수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모두가 기다려온 마인크래프트의 십오 주년을 축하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네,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 코리아 엑스박스의 주최로 고양시의 활기찬 에너지 속에서 이 멋진 행사가 열리게 되었는데요. 네, 먼저 오늘 마인크래프트 십오 주년 행사를 있게 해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씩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우리 고양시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이동환 고양 특례시장님, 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간지.
네, 다음으로 행사를 주최해주신 마이크로소프트 최화석 김보현님, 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와!
네, 본 행사의 시작부터 함께 준비해주신 고양 씨브이비 이상열 본부장님,
와!
네, 마인크래프트의 또 다른 작은 세상을 만들어주시는 레고코리아의 소렌 모랩 상무님, 레고코리아 함지현님, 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잣들.
감사합니다. 네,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위해 후원해주신 레노버 임철재 본부장님, 레노버 박수진님, 네, 레노버 임우영님, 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와! 내 친구 이름 같다.
네, 마지막으로 열정적인 게임 플레이와 창의적인 콘텐츠로 벌써부터 들어주시고 함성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창의적인 콘텐츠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계신 유명 게임 유튜버 잠들님, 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리고 유튜버 수연님, 네, 마지막 박별님, 네. 네, 대단한 환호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 십오 주년 행사를 위해 두 분의 게스트를 무대로 모셔볼 건데요. 첫 번째로 본 행사를 위해 가장 큰 후원자를 자처해주신 이동환 고양 특례시장님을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왜 하필 고양시야? 멀리 왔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양 특례시장 이동환입니다.
와.
나는 이렇게 분위기가 열광적인지 몰랐어요. 마인크래프트가 여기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게임 재밌어요.
에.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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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칠 년 동안 했죠.
고양시가 갑자기 게임의 도시가 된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마인크래프트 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어, 행사에 우리 시민 여러분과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마인크래프트의 이 팬들이 이렇게 두텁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줄 몰랐는데 오늘 이 자리를 보니까 앞으로 이런 마인크래프트의 행사 자체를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 만나는데 우리 잠들 우리 유튜버 이야,
와! 아우!
아, 이런 분이 계시는지도 몰랐는데, 예, 우리 고양시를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수련님, 아,
와우! 와우!
인기가 확실합니다. 예. 우리 각별님,
와우! 와우!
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예. 하여튼 뭐 저기 여기 참여하는데 많은 분들이 도움과 지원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도 앞으로 마인크래프트 한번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가지시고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예, 우리 시장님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재치 넘치는 예, 축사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큰 박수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그리고 또 다음으로 우리 이백이십만 구독자를 보유하신
와! 와! 와!
예, 인기가 굉장히 많으신 예, 우리 십 년간 마인크래프트 외길 예, 한 명의 진정한 팬으로서 행사에 참여하고 싶다고 해주신 우리의 잠들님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와! 와! 와우! 엄마 들렸어.
와,
와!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 어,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와, 진짜다. 진짜 사람 있다.
마인크래프트의 한 팬으로서 오늘 이렇게 참여하게 된 어, 크리에이터 잠들이라고 합니다.
와!
저도 마인크래프트 찐팬 크리에이터 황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 먼저 또 이렇게 행사를 만들어주시고 초대해주신 마이크로소프트 어, 마인크래프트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레알 키모타.
또 이렇게
와, 내가 영상으로만 듣던 목소리가 실제로 내 앞에
있게 해주신 고양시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 이거 이거 나 실제로 찍어.
어, 제가 벌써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한 지 십 년이 됐더라고요.
아, 진짜. 벅차요. 상관없어.
저희 한 십이 년?
네.
좀 넘은 것 같습니다.
맞이해가지고
야, 박수!
와!
행사에 저런 사람들은 정말
어쨌거나 마인크래프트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었고 여러분도 만나고 또 여기 같이 있는 수연님, 박별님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통해 알게 돼서 저한테는 더욱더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수연님은
태어나기 잘했어.
아, 근데 진짜 우리 크루들 만날 수 있게 해준 사실 게임이잖아요. 전 너무 마인크래프트 하기 너무 잘했다.
왜 이렇게 곧게 앉아 계셔?
저는 누나가 사줬거든요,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실제로.
누나한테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폰 맞춰야
누나가
아, 엄마 폰 가져올 걸. 화질 겁나 안 좋아.
팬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게 정말 뜻깊은 자리인 것 같아요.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와우.
그럼요. 한 사십 년, 육십 년 해야죠.
우리 집 가서 친구랑 할 거예요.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여기 다들 행사장 좀 둘러보셨나요?
예.
둘러봤거든요.
맞아요.
네, 아무튼 여기 뒤에 무대도 좀 보시면은 어, 저는 사실 무대가 좀 이렇게 단차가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렇게 뒤에 같이 배경처럼 있으니까 마인크래프트 진짜 들어온 것 같지 않나요?
와.
올라와도 되나?
한번 네.
올라와도 되나요?
그러니까. 근데 오자마자
오.
어, 이렇게.
나도 이제 다시
나도 좋아. 어, 잘 나오네.
나도 좋아.
발라야지.
어, 잘 나오네.
아무튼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십오 주년 업데이트 맵의 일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홍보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거기서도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이번 십오 주년 슬로건이 Shape Your
핸드폰이 빌려서
지금 몇 시야?
세계를 만들어
지금 핸드폰
그 양옆에 써 있어요. 당신만의 세계를 만들어 보세요.
써져 있고 저기도 한글로 써져 있는데 어, 참 이 당신만의 세계를 만들라는 게 마인크래프트 슬로건처럼 되게 저희 콘텐츠랑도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모두 핸드폰 들고 있어.
보내달라 해야겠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폭발적인 반응.
폭발적인 반응. 아무튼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메인 무대 말고도 이벤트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원래는 이제 저희가 마이크를 들고 이벤트 장소들을 돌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네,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좀 드리려고 해요.
너무 많이 오셨어. 네.
맞죠? 어, 첫 번째 십오 주년 블록 쌓기부터 수연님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이벤트는 십오 주년 블록 아이콘, 아, 십오 주년 아이콘 블록 완성하기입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시간 안에 마인크래프트 십오 주년을 상징하는 아이콘 블록을 완성해야 합니다.
우리 저 이미 다 했잖아.
창의력과 속도가 중요한 이 게임에서 여러분의 건축 실력을 마음껏 뽐내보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요 뒤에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네, 저는 근데 사실 건축을 잘 못해서 <laughs> 이게 해보신 분들 혹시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음. 해보신 분?
네. 어떠셨나요? 좀 해보시니까? 재밌었나요?
어?
어려웠나요? 재밌나요? 네.
재밌고 쉬워요.
재미있지만 뭔가 상품이 있나요? 이벤트에 참가하면 상품? 상품 꼭 받아가시고 저희 못 가시고.
어, 맞아요. 꼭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또 포즈 따라하기죠. 그것도 해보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 많네요. 이 무대를 기다리느라 그러시려나?
음.
네, 아무튼 여기 뒤에 이제 마인크래프트 캐릭터 포즈를 따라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화면에 나타나는 마크 캐릭터 포즈를 한번 직접 해보시고.
위시 보러 갈 때처럼 드래곤폰이 아니야.
근데 이게 이게 게임에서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엔진 마니아, 엔진 마니아.
혹시 어렵나요? 어, 쉬운가요?
쉬워요?
많이들 해보시면 좋겠네요. 이게 뭐 관찰력도 중요하지만 좀 따라할 때 여러분은 저희보다 훨씬 빠르게 할 수 있겠죠.
그럼요.
영화니까.
젊잖아.
늙었어요.
네, 크래프팅 있고 크래, 크래프팅 라는 게임이 있는데 게임에서 흙덩이를 모아서 여러분 크래프팅 많이 돌리셨죠?
고령전 아니야.
여러분 혹시 이거 틱택토 게임 아시나요?
우와.
네. 한복판에 나열된 아이템을 찾아 세로, 가로, 대각선을 연결하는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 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쉬울 것 같고. 저는 쉬울 것 같은데?
어, 네네. 한번 해봐야 되는데 같이. 네. 그리고 여기 뒤에 이제 저쪽에 저희 지금 레노버
네, 뒤 한번 보세요, 여러분. 네, 레노버.
저기 뒤에 무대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아, 지금 다들 저희는 참여를 고개만 이렇게 살짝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찍어야지.
잠깐 봐요, 잠깐.
감사하겠습니다. 저쪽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저쪽에 또 레노버 최신 게임 노트북 그리고 엑스박스 콘솔
저기 무대.
와.
거의
네, 게이밍 키보드.
여기서 직접 또 체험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마인크래프트 여러분들 한번 가서 해보시고 플레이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일어나야겠다.
네.
또 이제
네, 여기 요 뒤쪽 레고 마인크래프트 존인데 요 뒤쪽인 것 같아요.
바로
어, 네.